e편한세상 동대구 센텀스퀘어 결국 할인 분양을 안하고 마감을 칩니다. 입지의 중요성이 시장에서 받아들여졌다, 이렇게 평가되고요. 지금 십일월 입주 앞두면서 물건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한강이남의 최대 교통허브라는 점이 이 아파트의 강점이고 수도권과 대구를 자주 왕래하시는 분들이나 신세계백화점과 향후 개발지로서의 프리미엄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들이 주요 타겟입니다. 또 경북권에서도 대구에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많습니다. 일 호선 사 번 출구가 바로 아파트 경관광장에 바로 연결되고 이천삼십 년에 있을 사 호선이 완공되면 전국 권역을 아우를 수 있는 입지가 됩니다. 한국자산매입에서 삼십칠 군데 보증을 했는데 그중 한 곳이 이편한세상 동대구 센텀스퀘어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달구벌_노트로 연락 주십시오. 각종 혜택과 궁금하신 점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